안녕하세요. 오하돌입니다. 자, 오늘 슬라임을 만져볼 건데요. 저번 시간에 파란색 슬라임은 아주 오래된 거예요. 한번 뜯어볼까요? 오, 끈적끈적. 오, 끈적끈적해요. 오, 느낌이 아주 좋아요. 오, 오, 끈적끈적. 오, 끈적끈적해. 예. 하나는 끈적끈적하지만 아주 잘 돼요. 자, 하나는 새로운 거를 가져왔죠. 근데 이래서 놔두니까 매일 놔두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매일 놔두면은 아까처럼 물렁물렁하지 않아요. 잘 늘어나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 바풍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바풍! 우와! 아빠 이것 봐봐!
우와, 대단해! 최고야.
다른 양보다 더 큰 거죠? 알겠죠? 자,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은 뭐라고 불러야 할지 다들 그런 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손에 좀 떼고 좀 떼고 끈적끈적하지만 으아, 끈적끈적해. 저번 거보다 훨씬 더 끈적끈적해. 빨리 뜯길 잘했다. 아빠! 아빠 이거 너무 끈적끈적해.
하고 있어.
잠깐. 근데 이게 잘 안 뜯어지거든요. 자, 이건 뭐라고 할지 댓글로 써주세요. 양. 오, 이래요. 그때 좋네. 바풍 슬라임. 자, 하나 묻혀볼까요? 하나 더! 하나 더는 나중에 할까요? 자, 저번에는 진짜 엉망진창이었고요. 저번에는 바풍 슬라임이 아닌 그거를 해가지고 난리가 났거든요. 오, 여기 그거는 바풍형이 안 됐어요. 자, 여기 잘 늘어납니다. 자, 줄넘기처럼 반쪽을 할게요. 반쪽을 하니까 아주 찰방찰방하고, 그리고 슬라임을 하나 더 갖고 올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있거든요. 이게 있거든요. 저번에 이거는 얘랑 좀 비슷하긴 해요. 여기 슬라임은 좀 더 끈기거든요.
순댓국을 먹을까?
근데 댕댕한 슬라임도 있지만 이거는 아주 부드러워요. 자,
순댓국을 먹을까?
조금 크게다가 이렇게 떠줘. 근데 이게 더 찰방찰방한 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바풍 한번 갑시다. 다른 면보다 더 큰 바풍 만들 거야. 슬라임,
뱃살을 빼야 된대.
슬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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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 다른 면 영상 봤을 때
식빵 먹을까?
뽕, 뿡!
고기 먹을 고기 넣어서
우와, 우와, 우와. 반죽, 반죽. 소리가 엄청 크네요.
싸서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요. 자, 끈적이를 넣어볼까요?
빵 사면
끈적이를 넣어볼까요?
또 먹어.
자, 여기 얘는, 자, 얘 투하! 투하 얘는 먹어버리겠어. 냠냠, 냠냠, 냠냠.
빨리 찾아가서 식빵하고
자, 여기, 찰방찰방!
썩어가고
얼굴 나오면 안 되라고 막.
나 너무 자방자방해. 아뚜, 아뚜, 진짜 재밌 여러분. 자, 제가 하트를 만들고 있어요. 내가 하트 전문가예요. 사실은 세계에서 최고로 유명한 유튜버 되고 싶어요. 유명한 유튜버는 아니지만 200명이에요. 200명. 아뚜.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오, 아주 평평하네요. 평평하고 평평하고 평평하고.
여기 이렇게 팍 넣어주면, 이렇게 팍 넣어주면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떼어주면 아주 큰 슬라임이 된답니다요. 자, 얘처럼 얘가 더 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라임입니다요. 슬라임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핑크색이랑 보라색은 댓글이 되나. 안녕. 저는 애기 폰이라 가지고. 자, 여기에서 메로
시끄러워. 만들어줄까?
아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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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두.
또 순대 먹고 싶어.
내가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아침 먹어야 되니까
아두 나도 사랑해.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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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저 이렇게 감싸줍니다. 파랑색을 핑크색에 감싸줍니다. 감싸주면은 아주 싹 붙어버리죠? 그러니까 잘, 아! 자, 오, 이야, 바풍 됐습니다. 바풍,
소고기.
바풍 됐고, 바풍 됐고, 바풍 됐고, 바풍 되고, 소리가 너무 커요. 아, 소리가 너무 커요. 커요, 커요. 커요, 커요. 와, 핑크색이랑 파란색 섞으면 예쁠 것 같은데? 파란색이랑 핑크색이랑 섞으면 예쁠 것 같아. 엄마, 파란색이랑 파란색이 이렇게 해가지고 보라색이 되는 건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보라색이 되는 것 같아. 보라, 보라, 보라. 나 보라색 진짜 좋아하는데. 나 한번 섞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엄마,
음,
근데 말이야, 파란색 핑크색이랑 섞으면 안 돼? 파란색이랑 핑크색이랑 섞으면 안 돼?
안 돼.
엄청 예쁘게 생겨야지.
그러면 망가져.
야광 슬라임 이거 혹시? 오, 차가워. 발 밑에다가 하니까 차가워요. 발 밑에 이렇게. 우와, 진짜 차가운데 알겠어. 도와줄 때가 왔구나. 소리 들어보시죠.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이걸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진짜 예쁜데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나나나나나나 도레미마노노노 노미미 톰미미 톰민톰톰 미미미 뇽뇽 미미미미미 파솔솔 미미 파르르 도미솔솔 미미미. 이거 슬라임을 핑크색 속에 가두면 어떻게 될까? 오, 가뒀다!
여보, 식빵만 하나 사와.
오, 우와!
양배추 먹지 말자.
엄마 이것 봐봐.
큰 거.
엄마 이것 봐봐. 슬라임 가뒀어.
우와.
그래서 다시 떼면 안 붙어.
콩이나 해서 먹지.
가봉! 가봉!
맛 없어도 그냥 먹어야지.
어, 쿵 안 되고.
남은 걸 돈을 쓰면 안 돼.
그러면
발 밑에다가 하니까 오, 시원해.
식빵만 하나 사와?
엄마 목소리입니다.
식빵을 뭐 먹어? 잼 발라 먹어?
잼 발라 먹게.
응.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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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다 유튜브는 찍어. 다 찍었어?
아니.
우와, 섞었어? 파란색?
응? 파란색 섞으면 예뻐. 파란색 섞으면 예쁘다 예뻐. 파란색 섞자, 노란색 섞자. 아, 여기 녹화 버튼 오, 되고 있네요. 자, 여기 책상만 나오죠. 자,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돼지 손님을 대접할 건데 여기 다 붙었어요. 안 돼! 됐다. 다시 떼었다. 떼었다, 떼었다. 돼지 손님을 가둬버릴까? 돼지 저금도 가둬볼까요? 돼지 저금도. 돼지를 한번 가둬볼까요? 돼지 가져올 정도는 <laughs> 아니거든. 자, 여기 패가지고요. 여기 패가지고 여기에서 바풍해가지고 가둬버릴까? 다 묻은 것 같은데. 아, 못 가뒀어. 바풍! 아이, 진짜 이거 딱 빠지네. 바풍. 오, 가뒀다! 예! 돼지를 가뒀습니다요. 돼지야, 돼지야, 가둬버릴게. 나나나나나나. 돼지, 돼지, 돼지. 돼지야, <laughs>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싫어하는 뻔했어. 돼지야, 미안해. 돼지야, 미안해.
왜?
안 열었지, 일요일 날. 음.
이렇게. 내가 닦아줄게. 섞으면 보라색 되는 것 같은데? 갈수록. 갈수록 보라색이 되는 것 같아. 자, 반죽을 해보고 어떤지 한번 해볼게요. 자, 아이고, 이렇게 돼가지고. 자, 여기 돼지 손님 모집할게요. 어서오세요. 파티셰프입니다. 오, 돼지라네. 버스라이네 그만. 자, 여기에 코 찜질해주는 거예요. 코 찜질해주고, 찜질해주고, 찜질 다 했어요. 자, 이제 얼굴 찜질 해드릴게요. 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여기까지 해드려야지. 잘할 수 있어야 자, 여기. 자, 여기 뚫으면 안 되거든요. 여기 막아주고. 자, 여기에서 코를 또 막습니다. 이러고 있어서 1시간 있을게요. 자, 여기 이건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돼지 전문점이 이거는 빼줘야 돼요. 자, 이렇게 다시 덮어주세요. 자, 이제 떼줄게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돼지잖아.
자, 여기. 자, 여기 고약한 냄새를 없애주시려고요, 여기. 여기 구멍까지 아니요. 네. 자, 구멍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죠? 손님 대접합니다. 꼬리는 안 하셔가지고 미안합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자, 여기. 그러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 번 다시 해야 돼요. 자, 한 번 다시 해야 돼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부터 1시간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눈을 감아주시고요. 자, 눈을 감아주시고 여기에서 자, 여기 이렇게 자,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 시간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떼드릴게요. 자, 여기 이거요. 아니, 배고파. 자, 여기 시원해요. 발라주고. 자, 그리고 물에다가 빼고 에다가 여기 꼬리 마사지 하고 싶다고 하네요. 꼬리 마사지는 여기에는 얘를 같이 해가지고 꼬리 마사지 들어갑니다. 자, 됐어. 됐어. 이제 그만 색깔을 볼까요? 빵 어때?
다 했어?
벌써 다 왔어?
벌써? 1분 만에 했어.
응.
1분이야, 엄마? 엄마, 1분이었어?
얼마야, 여보?
3,500.
짱.
자, 여기에 피부 관리자 귀까지 하고 싶다고 하네요. 다 했어요. 혹시 원하신다고 해가지고 여기에 꼬리 마사지 들어갑니다. 꼬리에 마사지 들어갑니다. 눈 마사지 합니다. 눈 마사지로 이런 게 붙이고 코 마사지도 그러면 좀 살랑살랑해요. 자, 여기 꼬리 마사지 또 하고 싶다고 하네. 꼬리 마사지는 다리 마사지, 다리 마사지, 다리 마사지, 다리 마사지. 하려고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 발도 더 하고 싶다고 했네. 자,
뭐 이렇게.
고기 배우잖아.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시원한 마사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메이크업 하시겠 하시려고 하네. 빨간색이요. 여기 빨간색이 많이 하네. 빨간색으로 자, 여기 발 마사지 해드리겠어요. 자, 여기 왼쪽 발이 하네요. 저 여기에다가 엄청 시원한 발도 드릴게요. 엄청 시원한 팩도. 자, 발을 어쩔 수 없어요. 한 발로 자, 여기 거품 해볼게요. 자, 돼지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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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돼지의 만남은 자, 여기 슈, 슈 아니고 다시. 오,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쇼, 업, 와!
우와.
엄마들도 깜짝 놀라셨어요. 아! 자, 이렇게 엄청 많이 거예요. 자, 슬라임도 덮어버렸으니까 이거 다 묻어버렸다. 아예 어쩔 수 없다.
메이크업 해드릴게요. 메이크업 해드릴게요. 100단계 사랑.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슬라임아, 슬라임아 빨리 가야지. 슬라임아 빨리 반반으로 가자. 슬라임아, 슬라임아 가자 가자. 슬라임 우꾸까. 아, 잘못. 이리 와. 삥꾸삥꾸 삥꾸삥꾸. 삥꾸들도 넣어주고. 자, 건빵.